방금 청소를 했는데 뒤돌아서면 먼지와 머리카락이 꼭 보입니다. 청소를 해도 티도 안 나는 청소에 한숨만 나오는데요. 물걸레 청소기 사용 후에는 직접 물걸레를 빨아야 합니다. 잘못 말리면 쉰내가 나서 종종 버리는데요. 올인원 로봇 청소기는 걸레를 빨고 말려주기까지 합니다. 이제 청소는 로봇 청소기에 맡기시고 가족들과 함께 시간 보내시고 나의 소중한 시간을 아끼세요. 왼쪽 상단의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며 댓글에 쿠팡 링크로 구매하시는 경우에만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댓글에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똑똑한 올인원 로봇 청소기 베스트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 위 로보락 S 팔 Pro Ultra입니다. 국내 로봇 청소기 일 위 브랜드 로보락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로봇 청소기를 만든 회사입니다. 오래된 만큼 축적된 기술과 새로운 기능을 빠르게 보여주는 회사입니다. 이제 이 제품의 장점을 알아볼까요? 칠 시리즈에서 업그레이드된 제품입니다. 흡입력을 보면 육천 파스칼로 강력합니다. 육천 파스칼의 흡입력과 dual main brush로 작거나 무거운 이물질들도 강력하게 흡입해서 깨끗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청소 중 바닥에 액체를 감지하면 리프팅 기능으로 브러쉬 오염 없이 청소합니다. 물걸레 청소력 알아볼까요? 육 뉴턴의 강한 압력과 분당 삼천 번 진동하는 이중 음파 진동 물걸레로 시간이 지나 눌러붙은 얼룩 제거에 탁월합니다. 청소가 끝나면 자동으로 먼지를 비워줍니다. 더 이상 먼지 비우면서 먼지 마실 일 없습니다. 핵심 기술인 물걸레 관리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걸레 사용 후 빨기 귀찮아서 며칠 방치하신 경험 있으시죠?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청소가 끝나면 도크에서 물걸레를 바로 세척합니다. 고속 왕복 이동하는 세척용 브러쉬가 오염된 걸레를 빠르게 문질러 손으로 비비듯 빨래해줍니다. 그 다음 세척 블레이드로 물기를 제거합니다. 물걸레 세척 후 도크 내 남은 이물질을 자동으로 세척하여 도크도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척한 걸레는 자동으로 열풍 건조시켜 걸레 냄새 없이 위생적으로 관리 가능합니다. 도크 내부까지 열풍 건조합니다. 자동으로 청소, 물걸레질, 걸레 세탁, 건조해주니 내가 할 일은 도크 물통, 더스트 백만 관리하면 됩니다. 아주 쉬운 일만 하면 됩니다. 물체 감지 센서 보실까요? 쓰리디 구조광과 아이알적 외선 imaging 기술로 마흔두 가지의 사물을 식별하며 밝기와 상관없이 장애물을 식별하고 피할 수 있어 걱정 없이 청소할 수 있습니다. 복층 구조 매핑 시스템으로 바닥에 내려두기만 해도 최대 네 개의 층까지 인식합니다. 음성 명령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앱 사용이 어려우신 부모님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로보락 제품은 아이나비 센터에서 에이에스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중소기업들 중 에이에스가 좋습니다. 오픈마켓에서 백칠십육만 원대에 판매 중입니다. 삼성카드 있으시다면 이십이 개월까지 무이자 할부 가능합니다. 월 팔만 원으로 최고 성능의 올인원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카드 혜택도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매자들의 후기가 좋으며 믿을 수 있는 에이에스 앱 사용 편의를 생각하신다면 로보락 에스팔 Pro Ultra 추천드립니다. 삼 위 에코백스 디봇 엑스투 옴니입니다. 올인원 제품입니다. 어떤 장점이 있는지 보실까요? 사각형 디자인으로 원형 모양의 청소기에 아쉬웠던 모서리 청소가 가능하며 모서리 감지 센서가 있어 모서리 청소 커버율이 구십구 점 칠칠 퍼센트나 됩니다. 원형 청소기와 차이 보세요. 정말 대박이죠? 먼지 흡입력은 팔천 파스칼로 사 위 제품보다 이천 더 높은 흡입력입니다. 물걸레 오토 리프팅 기능으로 카페트에서 물걸레를 자동으로 일 점 오 센티미터 들어 올립니다. 터보 이 점 영 강력한 회전형 물걸레 시스템으로 육 뉴턴의 강한 압력으로 눌러주며 닦아줍니다. 후기에는 음파 진동 방식보다 회전형 방식이 더 잘 닦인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물걸레 청소 후 스테이션으로 돌아와 오십오 도씨 온수로 물걸레를 깨끗하게 세척합니다. 물걸레 세척 후 사십 도씨 온풍으로 건조해서 냄새 없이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센서 보실까요? 듀얼 레이저 라이다 센서와 이십사 배 강화된 사물 탐지 능력으로 정확한 쓰리디 매핑이 가능합니다. 최초로 선보이는 아이나 학습으로 사물 인식과 장애물 회피에 우수하며 복잡한 경로의 청소도 완벽하게 해냅니다. 앱 쓰리디 지도의 위치를 지정해주면 부분 청소도 가능합니다. 또한 음성으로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오픈마켓에서 백삼십칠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삼성카드는 이십이 개월까지 무이자 할부 가능하며 월 육만 이천 원으로 최고성능 올인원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카드 혜택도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용 후기에서 모서리 청소에 매우 만족하는 평이 많습니다. 강력한 흡입력, 깔끔한 모서리 청소, 강력한 물걸레 청소, 고성능 센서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모서리 청소 항상 아쉽지 않으셨나요? 앞으로 나올 두 제품은 모서리 물걸레를 해주는 제품입니다. 이 위 라이드스토 더블유 투 엣지입니다. 이 제품은 어떤 장점이 있는지 보실까요? 엣지 스틱으로 구석진 부분 걸레질 가능합니다. 모서리 먼지까지 닦아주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물걸레는 분당 백팔십 회 고속 회전하며 앞에 두 제품보다 두 배 강한 십이 뉴턴의 압력으로 물걸레질하여 아이가 떨어뜨린 눌러붙은 밥풀도 청소 가능합니다. 청결해야 하는 아이 있는 집이라면 딱인 제품입니다. 흡입력 보실까요? 삼 위 제품과 같이 강력합니다. 팔천 파스칼 흡입력으로 깨끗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타 제품에서는 한 개 브러쉬이지만 이 제품은 듀얼 브러쉬로 먼지 수집 면적을 넓혀 구석까지 청소합니다.
카페트 감지 시 물걸레를 자동으로 올려주어 오염을 방지합니다. 청소 후에는 스테이션에서 먼지를 자동으로 비워줍니다. 관리에서 중요한 물걸레 세척, 건조 보실까요? 위 두 제품보다 높은 육십 도의 온수로 세척합니다. 칠십 도의 고온에서 건조해주니 걸레 쉰내 걱정 없겠죠? 청소 후 스테이션으로 돌아가 초강력 먼지 수집으로 십오 초 내에 먼지통을 비워줍니다. 사 리터 더스트 백은 최대 육십 일간 비울 필요 없어요. 더스트 백에서 세균 번식 먼지 냄새 걱정되시나요? 스테이션에 유브이 램프가 탑재되어 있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센서는 엘디에스로 삼백육십 도 회전하며 레이저를 발사하여 위치를 파악하여 최적의 경로를 설계합니다. 사물인지 능력으로 부딪힘을 최소화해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자율주행 기술의 라이다 센서로 짧은 시간에 정확하게 지도를 생성합니다. 엘지 정품 배터리가 탑재되어 충전 속도 빠르며 최대 이백육십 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앱으로 금지구역 및 가상벽 설정이 가능합니다. 상황에 따라 흡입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에이에스 일 년은 너무 짧지 않으셨나요? 이 제품은 이 년으로 든든합니다. 오픈마켓에서 백십칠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사 위 삼 위 제품보다 성능 우수하며 가격도 좋습니다. 기존 로봇 청소기에서 아쉬웠던 모서리 청소와 손걸레질 한 듯한 물걸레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강력 추천드립니다. 일 위는 드리미 엘이십 울트라입니다. 어떤 장점이 있는지 보실까요? 매번 아쉬웠던 모서리 물걸레 청소 아니셨나요? 이 제품은 물걸레를 확장시켜 모서리를 청소해줍니다. 분당 백팔십 회 회전하며 십 뉴턴의 강한 압력으로 말라붙은 얼룩 제거가 가능합니다. 아직도 러그, 카페트 청소 걱정이신가요? 드리미는 자동 리프팅 기능 물걸레와 자동 탈부착으로 장무러그 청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흡입력은 칠천 파스칼로 작은 입자, 큰 입자 모두 흡입합니다. 오염도 감지 기능으로 더러운 부분은 다시 청소하니 걱정 마세요. 정말 똑똑하지 않나요? 브러쉬에 걸려있는 머리카락 제거하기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이 제품은 고무 브러쉬로 엉켜있는 머리카락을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 있는 액체로 브러쉬 오염은 이제 그만. 브러쉬를 리프팅하여 청소 시 액체 오염으로 인한 브러쉬 오염 없이 청소가 가능합니다. 청소 후엔 스테이션에서 먼지를 비워주며 칠십오 일간 비울 필요 없어요. 자동물 공급이 가능합니다. 사용한 물걸레를 물로만 세척하는 게 찝찝하지 않으셨나요? 드리미는 세제를 사용하여 얼룩을 깨끗하게 세척합니다. 세척 후 고온으로 건조하여 곰팡이, 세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센서는 엘디에스, 디티오에프 삼 점 영, 에이아이 카메라, 쓰리디 인식 추락 방지 센서가 있습니다. 빠른 쓰리디 매핑이 가능하며 쉰다섯 가지 물체 인식으로 장애물 회피를 잘합니다.
이제 청소하려고 바닥에 있던 물건 더 이상 치우지 마세요. 대용량 배터리는 최대 이백육십 분 사용이 가능하며 강력한 흡입력에 비해 다른 로봇 청소기보다 소음이 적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앱 사용이 편리하며 음성 인식이 가능하여 앱 사용이 불편하신 부모님도 사용하시기 편리합니다. 에이에스로 가장 호평받는 브랜드입니다. 전국 스물네 개 센터에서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오픈마켓에서 백칠십만 원대에 구매 가능하며 삼성카드는 이십이 개월까지 무이자 할부 가능하여 월 칠만 칠천 원으로 최고 성능 올인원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카드 혜택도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서리 물걸레 청소와 세제를 사용한 물걸레 세척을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합니다. 올인원 로봇 청소기 중 가장 성능 좋은 최신 제품 네 가지 알아보았습니다. 한번 구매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돈 낭비 없는 좋은 제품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청소 시간을 줄여주는 똑똑한 로봇 청소기 강력 추천합니다. 제품 상세 내용은 설명란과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셔서 현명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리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꼼꼼히 비교해서 좋은 제품 또 가져올게요. 감사합니다.